시계를 고를 때 가장 고민되는 게 있죠. 튼튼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어떤 자리에서도 어색하지 않은 균형감. 파가니 디자인 GMT 시계는 그 세 가지를 모두 갖췄습니다. 사파이어 글라스로 제작돼 스크래치에 강하고 스테인리스 스틸의 은은한 광택은 손목 위에서 고급스러움을 더해요. 사십 밀리미터의 크기는 과하지도 작지도 않아 다양한 손목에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덕분에 데일리 아이템으로도 딱이죠. 게다가 업그레이드된 브이쓰리 버전은 내구성과 신뢰성이 강화돼 오래도록 믿고 쓸 수 있습니다. 스타일과 실용성 둘 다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 시계가 좋은 해답이 되어줄 거예요. 레이싱의 짜릿한 감각을 손목 위에서 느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파가니 디자인 남성용 시계의 매력입니다. 정교한 디테일 속에는 일본 브이케이 육십칠 무브먼트가 탑재돼 흔들림 없는 정확성을 보여주고 에이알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적용돼 스크래치나 손상 걱정 없이 오래도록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죠. 묵직한 스틸 밴드는 견고함과 세련된 분위기를 동시에 잡아주며 십이 시간 카운터는 단순한 시계를 넘어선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스타일을 챙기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원한다면 이 시계가 그 해답이 될 거예요. 시계를 고를 때 단순히 시간을 보는 기능만으론 부족하죠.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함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제품을 찾게 되는데요. 파가니 디자인 이천이십오 신형 남성 시계는 그 기대에 완벽히 부응합니다. 로즈 골드 컬러가 주는 우아한 분위기는 손목 위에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강화된 방수 성능은 일상에서 물 걱정을 덜어줍니다. 자동 기계식 구조라 배터리 교체 번거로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두께 십삼 점 사 밀리미터의 단단한 케이스는 내구성까지 챙겼죠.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만족시키고 싶다면 이 시계만큼 확실한 선택도 드물 거예요.